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석우입니다. 팔월 구일 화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지난밤에 뉴욕 시장은 그 엔비디아가 <laughs> 완전히 망쳐놨습니다. 엔비디아가 강하게 출발해서 그 삼 대 지수가 다 잘 가고 있는데 이 앞으로 그 시장이 좀 불투명하다 하는 그런 견해를 내면서 이걸 이제 시장이 받아들이면서 삼 대 지수가 모두 뒷걸음질을 치면서 뒷심발휘를 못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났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시장이 뭐 그나저나 그냥 보합권의 혼조로 마감을 했다는 거, 어, 이게 이제 좀 그나마 다행스러웠었습니다. 어쨌든 간 이렇게 이제 엔비디아가 그 때린 그 반도체 종목들에 대한 이 부진 때문에 그렇지 않아도 우리 시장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 일 위가 삼성전자, 삼 위가 이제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오늘 그렇게 시장이 만만치 않겠다 하는 생각은 처음부터 뭐 출발 전부터 할 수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코스피가 강보합권 출발을, 보합권에서 출발을 한 다음에 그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계속해서 그 매도를 해나가면서 이게 하락 반전을 했습니다. 오전에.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그 하락폭이 그렇게 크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저도 음 이게 그렇게 큰 폭의 하락만 하지 않는다면 오늘 시장은 나름대로 의미가 있다, 이렇게 이제 봤는데 오후 들면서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매수에 강력하게 나서면서 개인들은 이제 매수 위, 우위에서 매도 우위로 어, 급격하게 방향을 바꾸는 그런 모습을 나타냈고, 그러면서 결국 지수도 어, 플러스 방향으로 그렇게 움직이게 됐고, 뭐 오늘은 금액은 크지 않지만 어쨌거나 외국인들도 구거래일째 예, 순매수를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특히 이제 눈에 띄는 건 연기금이, 연기금이 오늘, 어, 단독으로 천이백이십이억을 매수를 했어요. 어, 연기금이. 그래서 오늘 연기금이 진짜 일 많이 했는데 이유가 이제 뭐 어떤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삼백이십사억을 순매수했고 기관은 천삼백칠십이억을 어, 순매수했는데 그 중에서 천이백이십이억이 연기금이 산 겁니다. 예, 그 다음에 개인들은 천칠백육십육억을 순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지수는 드디어, 어, 이천오백을 넘어섰습니다. 이천오백삼 점 사육 포인트, 이백오십삼 점 사육 포인트.
그래서 어제보다 영 점 사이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어, 장을 마쳤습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닥도 그냥 보합권, 비교적 강보합권에서 출발을 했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그 외국인하고 기관은, 어, 매도 쪽에 섰고 개인만 매수를 하는 그런 모습이 하루 종일 이어졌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오후로 가면서 그 기관과 외국인들의 매도폭이 급격하게 줄어지기 예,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서, 어, 코스닥 지수도, 어, 상승 쪽으로, 어, 방향을 바꾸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들이 이백삼십억을 순매도했고요. 어, 기관은 이백삼십구억을 순매도하고 개인은 오백사십칠억을 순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지수는 팔백삼십삼 점 육오 포인트. 예, 그래서 어제보다 영 점 삼사 퍼센트, 어, 상승하면서, 어, 오늘 시장을 마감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보면 삼성전자는 외국인들이 이천이백구십이억을 순매도했어요. 어, 기관은 백사억을 순매수했는데, 에, 연기금이 이백이십오억을 샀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개인들이 이천백오십삼억 제일 많이 샀고요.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외국인들이 오늘도 사백칠십팔억을 순매수했는데 기관은 한 육억 칠천 정도 순매수했는데, 예, 뭐, 어, 늘 그렇지만 놀랍게도, 어, 연기금은 이백구십억을 순매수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외국인들은 오히려 백사십사억을 순매수했어요. 오히려 기관이 좀, 음, 오백억 가까이 파는. 그 다음에 삼성바이오는 외국인 기관이 동시에 매수를 했습니다. 외국인은 오십사억 순매수했고 기관은 십오억 순매수했는데 연기금은 사십삼억이나, 어, 샀습니다. 엘지화학도, 어, 외국인은 백십팔억을 순매수했고 기관은 이백사십삼억을 순매수했는데 연기금이 이 중에 백오억을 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이버도 삼백팔억을 외국인들이 순매수했는데 기관은 칠십사억을 순매수했고 그 중에 백사십사억을 연기금이 산 겁니다. 아, 사십사억을 연기금이 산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스디아이가 사백팔십육억을 외국인들이 순매수했는데, 어, 기관이 백사십일억을 샀고요. 현대차는 외국인은 이백십구억을 샀는데 오히려 기관은 육십삼억을 팔았어요. 그런데 연기금은 구십일억을 샀습니다. 예. 그 다음에 카카오는 외국인은 백이십육억 팔았고 기관만 삼백구억을 샀고요. 기아차도 외국인들은 이백삼십팔억을 순매수했는데 기관만 십이억을 팔았고 반면에 연기금은 사십구억을 샀습니다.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외국인들이 삼백삼십사억을 순매수했고 기관은 이백구십구억을 순매수했습니다. 삼성물산도 외국인들은 한 오천만 원 정도, 어, 순매수에 그쳤는데 기관이 팔십억을 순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 외국인들이 순매수한 종목은 엘지에너지솔루션, SK하이닉스, 삼성바이오, LG화학, 네이버, 어, 삼성SDI, 현대차, 기아, 셀트리온, 삼성물산 뭐 이 정도고, 그 다음에 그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매수한 종목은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바이오, LG화학, 네이버, 삼성SDI, 셀트리온, 삼성물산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어, 어제도 제가 이제 말씀드렸죠. 보면 외국인들이 살 거는 다 사고 있어요. 어, 지금 시장에서. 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이제 섹터는 여러분 그 뭐 이 서울 수도권에는 아주 비가 거의 하늘이 구멍난 것처럼 어, 오는 바람에 어, 그 반지하에 사시는 분 가족이 돌아가시는 일도 이제 발생됐고, 여러분들 피해 없으신지 모르겠어요. 근데 참 주식시장이 참 냉정한 거라 저는 이제 아침에 그 텔레그램에 일부러 안 올렸는데, 이게 주식시장은 참 인정사정 보는 게 없는 시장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물난리 나니까 이제 당연히 폐기물 처리 관련된 주식이 움직이기 마련이죠. 예, 그래서 이제 폐기물 처리 또 강관, 왜냐하면 이거 이제 전부 복구해서 그 관을 갈고 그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게 집중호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재건 복구 뭐 이런 데에 예, 당연히 이제 폐기물 처리도 어, 필요할 거고, 그래서 이제 관련주들이 부각되는 예, 그런 모습을 보였고, 강관주도 이제 그런 의미에서 움직이고, 그러니까 뭐 특히 그 여러분 에스엔에스에서 보셨겠지만 그 강남역 사거리에서 그, 어, 물에 잠긴 차 그 지붕 위에 올라가 있, 있는 <laughs> 분, 어, 그 하여튼 참, 아, 이게 어떻게 그렇게 쏟아졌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런데 어쨌거나 이번에도 또, 어, 어, 그 뭐 저는 뭐 정치적인 얘기 잘 안, 안 합니다. 어저께도 어떤 분이 자꾸 그런 식으로, 어, 저를 이제 몰아가려고 그 댓글을 다시는데, 그런 댓글은 그냥 제가 지워버립니다. 오늘도 이제 뭐 그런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물난리하는데 폐기물 이런 거를 얘기한다는 게, 예, 좀 그렇긴 합니다만, 어쨌든 간 뭐 오늘, 어, 대통령도 출근을 못 하셨어요. 제때, 예, 서울시장, 예, 내, 음, 행정 안전, 행정부 장관, 예, 뭐 행정 안, 안전관리부인가요? 아, 네, 뭐 이름도 잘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예, 다 늦게. 예. 그래서 오늘 공무원은 열한 시에 출근이라고 합니다. 근데 저희 동네, 예, 동해에 계신 분들은 어제 밤새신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키오스크 그 또 디지털 화폐 이쪽도 또 올랐어요. 이게 이제 미 의회에서 이 디지털 달러, 어, 디지털 달러를 조기 도입하려는 논의가 지금 이제 급물살을 타고 있다. 그래서 미 하원의 금융서비스위원회라는 데가 있습니다. 거기서 다음 주에 여기 관련 법안을 표결할 예정이다. 이렇게 이제 뉴스가 나왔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 이 디지털 화폐도 우리가 이제 그, 어, 디지털 달러로 개혁이 되면 이거 다 바꿔야 됩니다. 에이티엠이니 뭐 이, 이런 거요. 예, 예. 그래서 그런 이제 교체 과정의 수혜를 기대하고 관련주들이 예, 올랐죠. 지금은 뭐 에이티엠 가면 이렇게 뭐 이렇게 트럭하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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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폐가 나오지만 그때는 이제 이 디지털 화폐니까 그게 아니죠. 예, 뭐 휴대폰을 넣으면 그걸로 넣어준다거나 하여튼 여러 가지 좀 차이점이 생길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임플란트입니다. 임플란트 이게 에, 이, 그 임플란트 쪽이 갑자기 이 수익이 예, 좋아졌어요. 그래서 덴티움도 삼 개 분기, 예, 그러니까 세 개 분기를 연속해서 지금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분기 영업이익이 백구 퍼센트, 백 퍼센트가 넘었어요. 그래서 삼백오십이억을 이제 기록을 했고, 뭐 오스템도 그렇고, 이게 계속해서 이쪽 업계에서 그 어닝 서프라이즈가 벌어지니까 그런 이제 임플란트 관련 업체들 종목들이 그런 이제 실적 기대로 오늘 좀, 어, 상승에 앞장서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그 다음에 이제 개별 종목으로 오늘 이제 씨제이제일제당이 예, 많이 올랐어요. 근데 이제 이 분기 매출이 예, 사조 오천에다가 영업이익이 삼천구백삼십사억이라고 이제 역대 최고 수준의 매출을 나오는데, 이건 제가 이제 그 스쿨에서 확전주로 이미 한번 알려드린 거 있죠. 그래서 음, 근데 이렇게 뭐 오늘만 해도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오를 정도로 그렇게 되면 뭐 당연히 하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급등하면 부분 익절은 꼭 하셔야 된다. 어, 어, 부분 익절은 꼭 하셔야 된다. 아니 뭐 남아서 파는데 좀 아쉬운 게 낫죠. 그렇죠? 예, 좀 그런 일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하이로 코리아라고 이게 이제 그 피팅, 피팅 밸브 쪽 만드는 건데, 이 종목도 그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어요. 이 분기 영업이익이 백삼억. 그래서 작년 대비 백삼십일 퍼센트. 그래서 이 종목도 오늘 좀 강세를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시장의 특징이 있다고 하면 시장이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었고, 시가총액에 차지하는 비중이 큰 반도체가 오늘 빠졌어요. 삼성전자 팔백 원, 아, 하이닉스 천이백 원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끝에 뒷심을 발휘해서 지수를 올려붙였다 하는 게 이제 오늘 시장의 특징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시장을 보면 제가 어제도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시장은 오를 수밖에 없다. 어, 그래서 어제 좀 자세히 말씀드렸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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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겉으로 보여지는 것만 보고 시장을 이렇게 판단해서는 안 된다. 어, 그러니까 시장이 어, 뭐 미국의 고용 지표 좋아? 어, 그러면 연준이 세게 긴축하겠네. 어, 그러면 이거 안 되겠네. 이렇게 단순하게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시장 안에 그 흐름과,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걸 시장의 숨결이라고 하는데 그런 거를 자꾸 읽어내는 연습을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이제 스스로 시장을 인식하는 그 능력이 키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래서 시장은 이제 좀처럼 빠지기가 어려워요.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오전에 오늘 뭐, 어, 촬영하는 게 있어가지고 잠깐 갔다 왔는데, 그러면서도 제가 그 텔레그램엔 그런 말씀을 남겨드렸죠. 오늘 뭐, 어, 그렇게, 에, 낙폭이 깊지 않는다면은 그렇게 우려할 시장이 아니다. 그런데 낙폭이 오히려 이제 조금 더 올려놨어요. 어, 그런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이제 오후 되면서 이게 이렇게, 에, 강하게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엔비디아, 엔비디아 때문에 어쨌든 우리 뭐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뭐 오늘 고생할 수밖에 없죠. 어, 그거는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어, 오늘 그러면서도, 어, 외국인들이 아까도 외국인들 산 거 말씀드렸지만 어찌됐건 규모는 좀 상당히 오늘은 좀, 어, 삼백억대로 축소는 됐지만, 예, 그래도, 어, 구거래를 연속해서, 어, 매수를 보이고 있다. 어, 이런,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매수하는 종목들을 제가 자꾸 불러드리는데 어떤 분은 그, 그런 거 하지 마라 그러시는 분도 있는데 이걸 잘 들어보세요. 어, 그러면 지금 우리 시장은 한쪽에서는 이슈가 돌아가요. 오늘 이제 문란이 났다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뭐 폐기물 처리니 뭐 이렇게 그거 있고, 조금 있으면 이제 문란이가 끝나고 나면 뭐가, 뭐가 올까요, 여러분? 예. 예. 동물 이제 병이 돌아요. 질병. 그럼 이제 동물 백신 뭐 이런 거 이제 또 나와요. 이게, 이게 해마다 순서예요. 어, 이런 순서를 이제 밟, 밟아가요. 그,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이제 제가 이슈 순환이라고 그러는데 그런 건 오래 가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이슈 순환은 트레이딩을 하고 그러는 사이에 외국인들은 지네들이 그 사야 되는 것들을 계속해서, 어, 사고 있다. 음, 그렇게 이제 보시면 돼요. 이 시장이. 그래서 이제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주력주는 사 모은다는 개념으로 보시면 된다. 그래서 뭐 이미 물려가지고 있는 주력주 있으면 더 사실, 굳이 더 사실 필요가 없죠. 그래서, 어, 주력주는 사서 모아가는 개념으로 시장을 보시고, 이슈는 이거는 트레이딩을 한다는 거예요. 트레이딩. 음. 이거는 그냥 이슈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뭐 폭 하고 이렇게 튀어오르면 익절하고 뭐 이런 거를 계속해서 한쪽에서는 반복하고 있, 있으면서 한 뭐, 어, 어, 이십 퍼센트 정도는 현금을 계속해서 유지하는 그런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계시면, 예를 들어서 한번 묶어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이슈 쪽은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트레이딩을 하실 수 있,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해야 된다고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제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 이게 반도체가 문제인 거예요. 이거 반도체 이거 좀 올라서 이게 회복이 되는가 이러면 또 뭐 향후에 반도체 업황이 뭐 시장이 어떻고 어떻고 그래서 이제 어려운 얘기들이 나오면 그냥 올랐다가 다시 딱 이렇게 꺾어지고, 어, 오늘 진짜 다시 오만 전자 되는 줄 알았어요. 근데 뭐, 어, 어떻게 어떻게 해서 육만 원을 이제 버티긴 했지만, 그러니까 이게 이제 계속해서 오르면 끌어내리고 올리면 끌어내리고 이러니까 도대체 이게 반도체 왜 이러는 건가? 어, 그리고 이게 언제나 끝이 나나? 이제 이런 생각들을 하실 거예요. 더군다나 이제 반도체 주식들은 우리 개인 투자가들이 많이 가지고 계신 거니까. 근데 여기는 이제, 이제 두 가지 문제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이 정책적인 변수예요. 그게 뭐냐면 지금 얘기되고 있는 칩포 동맹이라는 거 있잖아요. 어, 미국을 중심으로 한 반도체 동맹. 이 사전회의라고 하죠. 거기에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참석하기로 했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 정부는 뭐 애써서 사전회의라고 자꾸 얘기는 하지만 이거는 거의 뭐, 어, 어, 그 반도체 동맹에 들어가는 거를 전제로 한 거죠. 예. 그 전제로 안 하는데 왜 만나겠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전제로 한다. 이런 거예요. 이제 그, 그러고 나서 중국하고 이게 어떻게 풀리느냐의 문제가, 어, 이게 이제 우리한테 굉장히 큰 문제죠. 우리나라 반도체. 뭐 삼성전자도 그렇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이미 중국의 공장도 있잖아요. 어. 그래서 이거는 우리 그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이 갖고 있는 이게 계륵 같은 거예요. 어, 그래서 이게 이제 걱정거리인 건 분명하죠. 근데 이제 어떻게 현명하게 이거를 이제 헤쳐나오느냐. 예, 근데 이제 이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불확실성이에요. 이게 또 여기서 무슨 변수가 튀어나오면서 어떻게 영향을 줄지 모르는 이제 그런 게, 이건 이제 우리나라 반도체만 갖고 있는 그런 거고. 두 번째는 이제 반도체 경기에 관한 문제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 이제 그 미국 연준이 금리를 올리면서 긴축을 하기 시작을 하니까 이 시장에서 제일 걱정하는 게 경기 침체 우려 아니에요. 그래서 뭐 경기 침체가 맞다 아니다 이제 제가 말씀드렸지, 이제 금리, 금리는 이미 답 나왔어요. 연말까지 얼마까지 갈 건지 답이 다 나왔단 말이에요. 그 중간에 뭐 조금 빨리 가고 늦게 가고 그런 거 있겠, 있겠죠. 그래서 뭐 영, 영 점 칠오를 하건 영 점 오를 하건 이제 별로 뭐 시장이 그거하고 큰 그런 쇼크를 먹고 이러지는 않을 거예요. 어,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우리를 자꾸 시장을 흔드는 게 이 경기 문제일 겁니다. 어, 그러니까 이런 경기 침체 우려하고 지금 막 맞닿아 있잖아요. 세계 경제가. 어.
그러면 아주 뭐 간단한 거죠. 세계 경제가 어려운데 반도체만 어떻게 반도체만 잘 팔릴 수가 있을까요? 어. 그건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건 뭐 굉장한 게 아니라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미국에서 오늘 기사에 보니까 뭐, 어, 코스트코, 한국에도 있지만 이제 코스트코 가서 점심 먹는 사람들이 많아졌대요. 어, 우리나라 돈으로 이천 원, 음, 그러니까 일 불 몇 센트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핫도그에다가 이렇게 그, 어, 디스펜서에서 주는 그 콜라 있잖아요. 어, 그 저도 이제 그 먹은 기억이 있는데 그게 뭐 옛날부터 가격을 안 올렸기 때문에 그걸로 그게 뭐냐면 그렇게 씀씀이가 줄어주, 줄어든 거 아니에요. 미국도 벌써. 음. 뭐 돈 많은 사람이야 별 지장 없겠지만 일반적으로 그렇고 그게 이제 전 세계에서 한번 이제 겪어놔야 되는 거죠. 우리가 그동안 유동성 잔치를 했으니까. 그렇다면, 그렇다면 그런 사, 그런데 뭐 노트북 사고 피씨 사고 막 그러겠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반도체가 그 향후에 시장이 어둡다는 건 되게 심플한, 심플한 거예요. 어. 그래서 어떻게든지 이 기간을 짧게 끝내고, 아, 이제 됐다. 음, 그거는 뭐예요? 경기 침체가 너무 급, 급격하게 일어나니까 연준이 에, 에, 내년부터 어, 금리 인상을 좀 현저히 멈춘다거나, 아, 그렇게 할 등가, 아니면 또 슬기롭게 그냥 잠깐 이거를 정리해서 그냥 넘어가면서, 어, 새로운 이제, 어, 경제 성장을, 에, 지수로 이렇게 맞이한다거나, 아, 뭐 확연하게 보여준다거나 이렇게 되면 이제 이게 우리가 경기가 살아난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아, 그러면 그때 되면 반도체 폭등하죠. 왜 폭등이냐? 지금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그렇지만 지금 이제 반도체 회사들이 앞으로 다가올 경기 침체 이거 누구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비해서 이 생산 설비 투자를 자꾸 멈칫, 멈칫한단 말이에요. 옛날처럼 막 확 이렇게 못해요. 어. 그, 이제 그렇기 때문에, 어, 정작 경기가 살아나면 갑자기 공급자 시장이 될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여기저기서 이제 경기 살아나니까 막 반도체 필요한데 이제 그런, 어, 문제가 있어요. 어, 그러면 우리는 어, 이 반도체에 대해서 어떤 전략을 가지고 있어야 되냐? 반도체 주식은 우리나라에서 주식 투자를 하면서 반도체 주식을 한 주도 안 가지고 있다? 이건 아니에요. 어, 반도체 주식은 없어서는 안 되는 주식이라고 저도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이거는 정말 글자 그대로 모아가는 주식이다. 이렇게 예, 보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뭐 반도체를 보면 뭐 더 떨어질 것도 없어요. 오늘 뭐 팔백 원, 천이백 원 따, 이건 뭐 떨어지는 것도 아니잖아요. 여러분 지금 경, 까지 경험을 하셨잖아요. 어.
뭐 십만 전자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예, 그러니까 더 떨어질 것도 사실 없어요. 근데 이 반도체 주식을 포트폴리오 상의 하나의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갖고 계셔야지, 소위 이거 나 반도체에 목숨 건다 이러고 몰빵, 어? 야 이게 어, 삼성전자만큼 좋은 회사가 어디 있냐, 나 이거 몰빵 건다, 이건 좀 아닌 것 같다는 거예요. 예, 그것만 조심하시면 된다. 그렇고 나서 뭐 오늘같이 뭐 엔비디아 문제라든지 다른 쇼크, 뭐 업황 문제라든지 뭐, 어, 반도체 시장의 뭐 비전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유로 주가가 이렇게, 어, 흔들려도 너무 상심하실 필요가 없어요. 어, 저는 그렇게 만약에 이렇게 막 하루 떨어지고 하루 오르고 막 이렇게 일희일비 한다면 반도체 주식을 가지고 지금 그럼 반도체 주식 투자할 자격이 없으신 거예요. 하지 마세요. 딴 거 하세요. 네. 그러니까 반도체 주식은 그런 개념으로, 어, 떨어져도 더 떨어질 거 없다. 어. 그 다음에 이건 경기 살아나면, 경기가 언제는 살아나겠지, 인류사에서 경, 뭐 경기가 계속 침체만 하겠습니까? 살아나면 그때 오히려 난리 난다. 어. 그래서 난 이건 모아가는 주식이다. 뭐로? 내 포트의 일부분으로. 이렇게 정리하면 굉장히 깔끔해져요. 어. 그래서 어느 날 푹 떨어지면 조금 더 사볼까? 이렇게 이 정도의 개념으로 반도체 주식을 보시면 이 반도체 주식을 가지고 오, 오래 이렇게 함께 하는데 굉장히 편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오늘은 그 주로 이제 걱정 많이 하시는 반도체 주식을 가지고 오늘 시황을 정리해 드렸습니다. 내일도 장 끝난 다음에 저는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투자스쿨에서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릴 메시지는 최종적으로 간결하다, 쉽다, 치우침이 없다. 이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저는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성공 투자로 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